아내가 어젯밤부터 몸살로 누워 있습니다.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신음소리만 들려옵니다. 그 모습을 보는데 가슴 한쪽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. 30년, 40년을 같이 살면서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했습니다. 사랑한다, 고맙다는 말보다 밥 먹어라, 약 챙겨라가 전부였습니다. 그런데 아내가 아프니까 그동안 못했던 말들이 목구멍까지 차오릅니다. 물 한 컵 떠다 드리면서 깨달았습니다. 평생 나를 위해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집안 돌봐준 이 사람. 건강할 때는 당연한 줄 알았는데 아프니까 보이는 게 이렇게 많습니다. 서울대 병원 가정의학과 조비룡 교수는 말합니다. 배우자의 건강이 곧 나의 건강입니다. 함께 늙어가는 것, 서로를 돌보는 것이 노년의 가장 큰 행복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아내 손을 꼭 잡아봤습니다. 당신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어. 내가 옆에 있을게. 서툴지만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. 나이 들수록 배우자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낍니다. 건강할 때 더 챙기고 사랑한다는 말 더 자주 하세요. 오늘도 당신만의 빛이 머물길 바랍니다.